손오공 사오정 저팔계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없을 듯합니다. 서유기 날아라 슈퍼보드에 나오는데 손오공 사오정 저팔계라는 이름의 의미가 궁금하네요. 의미 좀 가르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서유기에 등장하는 손오공이나 저팔계 그리고 사오정 모두 구원의 길을 찾는 구도자의 각기 다른 면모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제 재주와 힘만 믿고 천하를 드러나 놓으면서 뻐기고 이름도 제천대성이라고 자칭하며 오만을 부리던 돌 원숭이는 그의 온갖 야망을 버린 오공, 즉 빈 마음을 깨우친다라는 이름을 얻습니다. 하늘의 천공원수라는 장군이었다가 술과 여색을 밝히는 바람에 벌을 받아 돼지가 된 돼지저, 저팔계는 그 욕심을 경계하라는 팔계, 여덟 가지 계율이라는 뜻의 별명과 함께 무지함을 청산한 지혜로운 존재, 즉 오능. 하지만 반도회 때 실수로 귀중한 술잔을 깨버리는 바람에 두들겨맞고 흉측한 모습으로 하계로 추방되어 유사하의 수중 요괴가 됩니다. 사오정은 모래사 깨달음 깨끗할 정으로 올바름을 깨닫는다는 의미로 역시 불교의 교리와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